자, 12강 고려의 대외관계 부분입니다. 이쪽은 고려 전기의 대외관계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볼 거예요. 고려가 취한 기본적인 대외관계 원칙은 친송, 송나라하고는 친하고 북진, 북쪽에 있었던 나라들하고는 어떤 갈등을 빚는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원칙이에요. 그래서 위쪽에서 보면은 고려가 있고, 중국의 이때 송나라인데 고려는 기본적으로 송나라하고 친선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반면에 이 송나라하고 사이가 좋지 않았던 위의 북방민족, 거란이나 여진족 있죠. 뒤에 이제 몽골도 들어서지만 이 나라하고는 적대 관계에 있었어요. 왜냐하면 중국 송나라랑 친선관계이기 때문에 이들과 적이었었던 거란과 여진과는 어떤 사이가 좋지 않았던 것이 기본적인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란, 여진, 몽골 세 민족별로 우리 민족이 어떻게 갈등을 빚었는지 볼 겁니다. 먼저 거란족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자체가 목적이기보다는 송나라 치는 게 목적이에요. 근데 거란이 송나라를 쳤을 때 뒤쪽에 고려가 고려 뒤쪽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거란 뒤쪽을 칠 수 있기 때문에 고려를 단속하는 차원에서 쳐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쳐들어왔었던 거란의 장군 이름이 역사에 남아있어요. 그 사람이 이제 소손녕인데, 처음에 이들이 쳐들어왔을 때 우리 고려가 좀 쫄았어요. 쫄아서 이들을 좀 물리기 위해서 우리 고려 땅을 좀 띄워주자라고 했는데, 거기에 반대하고서 담판을 지었던 사람이 역사에 이름을 남겼던 서희의 외교 담판이죠. 이때 소손녕이 뭐라 그러냐면은, 야 고구려, 너네는 신라 땅을 개성했잖아. 근데 왜 여기 고구려 땅을 차지하고서 우리 거란한테 주지 않느냐 라고 따지지요. 그랬더니 서희가 뭐라 그러냐면, 여기 아래 나오죠. 우리는 고구려의 후계자이다. 그래서 나라 이름도 고려라고 했고 평양을 수도로 했다. 평양은 옛 고구려 수도이죠. 그래서 고구려를 개성했다라고 반박합니다. 그리고 거란이 따지죠. 야, 너네는 왜 송나라하고만 친하고 우리 거란하고는 사이가 뭐냐 했더니, 여진을 몰아내고 우리의 옛 땅을 회복하여 여기에 성을 쌓고 길을 통하게 된다면 어찌 국교를 통하지 않겠느냐. 한마디로 이쪽이 뚫려야지 거란과 고려가 교류를 할 텐데 이쪽이 지금 여진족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갈 수가 없다라는 어떤 명분을 제시하죠. 그래서 이 결과 소손녕이 받아들여요. 그래서 거란과 고려가 교류할 수 있도록 이쪽을 우리가 확보하게 되죠. 이것을 강동육주라고 합니다. 여기 압록강이 흐르죠. 압록강의 동쪽에 있는 6개의 주, 6개의 성을 쌓게 됐는데 이것을 강동육주라고 합니다. 꼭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2차, 3차 때 양규랑 강감찬이 이제 활약을 하게 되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1차 때라는 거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이 전쟁 결과 송, 요나라, 고려가 힘의 균형을 이루면서 크게 전쟁이 벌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북방민족이 이제 쳐들어오는 걸 예측이 되기 때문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천리장성을 축조를 합니다. 압록강에서 도름표까지 이렇게. 천리장성을 앞서 우리 고구려 말기 때 연개소문이 당나라를 막기 위해서 천리장성 쌓은 거 기억날 거예요. 또 다른 천리장성 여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성을 축조합니다. 나성은 수도 주변에 개경이 여기 있죠. 수도 개경 주변에 이렇게 성을 쌓은 것을 나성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1차는 서해 외교 담판 결과 강동 육주를 확보했다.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여진과의 전쟁입니다. 여진족, 거란도 마찬가지지만 이 여진족은 말을 상당히 잘 타고 기마병들이 셌었다고 하죠. 말탄 군인들. 그래서 윤관이 건의를 합니다. 별무반을 만듭시다. 여기 기병을 만드는 것이 특징이에요. 이게 말탈 기자거든요. 말탄 군인들, 신기병, 보병 중심의 신보군, 승병, 스님병 중심의 항마군, 이렇게 세 개로 구성된 군대인데 여기서 우리는 요 기병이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여진족이 대비하기 위해서 별무반을 만들고 세 개로 구성된 별무반을 윤관의 건의에서 조직이 되었다. 그래서 여진을 토벌합니다. 그래서 동북 구성을 개척을 하는데 현재까지 동북 구성의 위치가 정확히 어디다라고 알려져 있진 않아요. 하지만 이 아래 보면 척경 입비도라 해가지고 이건 조선시대 때 그린 그림인데 이런 내용이에요. 윤관이 동북 구성을 개척한 후에 비석을 세웠다고 해요. 고려지경, 고려의 영토다. 여기에 고려지경이라 써있는데 고려의 영토라고 쓰여져 있는 비석을 어딘가에 세웠다라는 거예요. 조선시대 때 세종대왕이 이 비석 찾으라고 했었던 내용이 조선왕조실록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현재도 이 위치가 정확히 어딘지 모르는데 이 위치가 체크가 된다라면은 동북구성의 위치가 정확히 파악이 되겠죠. 그래서 윤관, 별무반 꼭 알아두고, 끝내 여진족은 더 커져서 금나라를 세우게 되고 우리나라의 4대 관계를 요구해 옵니다. 4대는 뭐냐면 여진족이 임금이고 우리는 신하다. 자기들을 임금으로 모시라는 거예요. 좀 굴욕적이지만 이 당시 때 권력자였던 이자겸은 이걸 수용을 합니다. 나중에 이자겸의 난으로 이자겸이 쫓겨나고 나중에 묘청이 서경천도운동 벌이죠. 이때 서경파들이 뭐라 그랬어요? 서경으로 수도를 옮기면은 금나라를 정벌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했죠. 하지만 이 운동 자체가 실패했었죠. 그래서 여진과의 싸움에서는 별무반, 윤관, 동북구성 꼭 알아둬야 되겠죠.
자, 다음은 마지막 몽골과의 전투입니다. 몽골은 세계사에서 우리 배웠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한 가장 강했던 나라이죠. 우리나라에까지도 영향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몽골과 우리나라가 만난 것은 이 거란족 있죠. 몽골이 들어서면서 거란족이 우리 고려 위쪽까지 쫓겨내려와요. 몽골은 이것을 쫓아서 내려오고 우리 고려는 우리 영토를 침범하니까 막아섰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쫓겨내려온 거란족을 토벌하기 위해서 몽골과 처음 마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교도 이제 교류하기 시작하고, 그러다가 왜 전쟁이 벌어지냐면은 우리나라에 왔었던 저고요라고 하는 사신이 있는데 몽골 사신이에요. 이 사신이 국경을 돌아가다가 피살, 죽음을 당하게 돼요. 그래서 이걸 핑계로 몽골이 쳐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1차 전투이고 여기서 보는 것처럼 박서가 처음에는 활약을 하게 됩니다. 박서가 처음에는 나름대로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도 지속적으로 쳐들어오는데 강화도로 천도를 했어요. 강화도는 이쪽인데 섬이에요. 이때는 섬. 바다 한가운데는 섬인데 왜 강화도로 천도를 하냐면 몽골이 세계 최강이긴 하지만 그 해군이 없기 때문에 육군은 강해요. 해군이 없기 때문에 해군이 약한 이 몽골에 맞서기 위해서 강화도로 천도를 하게 되죠. 그래서 나중에도 보겠지만 북방민족이 쳐들어오면은 주로 강화도로 많이 천도를 해서 싸웁니다. 이때가 이제 고려의 실력자가 누구였냐면 최우, 최우. 최씨 무신정권 기억나나요? 최우가 이때 권력을 잡았을 때인데 이때 강화도로 천도하고 싸우게 됩니다. 큰 특징, 처인성 전투가 유명합니다. 이때 처인성이 어디 있었냐면 처인부곡이라고 한 곳에 있었는데 김윤후라고 하는 스님이 주도해서 싸우게 됩니다. 이때 고려 왕조의 기본적인 원칙은 왕, 귀족들 모두 다 강화도로 도망가고 일반 주민들은 성이나 산으로 도망가서 살아남으라고 해요. 한마디로 고려 왕은 다 도망가고 왕실과 귀족들은 도망가고 일반 평민들과 천민들만 남아서 많이 싸운 것이 특징인데 그 중에서 이 처인성 전투가 유명합니다. 스님이었던 김윤후가 주도해서 이 주민들과 싸우게 되는데 몽고의 장군이었던 살리타를 사살한 것이 큰 특징입니다. 살리타를 죽이고, 그리고 이때 큰 특징, 백성과 천민들이 중심이 돼서 저항한다는 거, 귀족들은 다 도망갔다라는 거. 그래서 충주성 전투, 처인성 전투가 대표적입니다. 여기 나와 있지만 처인성은 여기에요. 처인부곡. 부곡 기억나나요? 그 충주성도 여기서 선생님 쓰진 않았지만 다인, 철, 소라고 한 동네예요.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건 이게 소, 그리고 여기 부곡. 혹시 기억나나요? 향, 부곡 소라고 해서 고려시대 때는 특생정 구역이 있었어요. 거주 이전에 자유가 없었고 세금도 막대하게 물었었던 속된 말로 왕따 지역이 있었는데 향부곡소가 있었는데 이 충주성은 다인철소였었고 이 처인성은 처인부곡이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충주나 이 처인성은 모두 다 천민 집단이 살았던, 천민이라기보다는 좀 왕따 주민들이 살았었던 그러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중심으로 몽골에 저항했었다는 거 알아두고, 또 불교의 힘으로 몽골을 무찌르기 위해서 8만 대장경이 이때 제작이 되지요. 하지만 세계 최강이었던 몽골을 맞서는 데는 무리가 좀 있었고 끝내 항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무신정권이 몰락하고 개경으로 환도를 합니다. 강화도에서 다시 개경으로 돌아가게 돼요. 수도. 환도라는 것은 돌아올 환, 수도도예요. 수도로 돌아왔다. 환도. 우리 수도 옮기는 걸 천도라고 하죠. 그래서 원래 수도로 돌아가는 것을 환도라고 하는데 이로써 무신정권은 몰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이 개경 환도를 반대하고 몽골에 끝까지 싸웠던 것이 이 삼별초입니다. 삼별초는 우리 배웠지만 이 최우를 비롯한 최씨 정권 있죠. 무신정권에서의 최씨 무신정권의 권력기구, 어떤 무력 집단이 됐던 것이 삼별초인데, 삼별초는 이 개경 환도를 반대하고 강화도에서 진도로 또 제주도로 이동해 가면서 끝까지 싸우게 됩니다. 이 지도에서 보면은 강화도에서 진도, 제주도로 이동하게 되죠. 그래서 이 이동 경로 꼭 알아두기 바라고, 요 화살표 파란색 보는 것처럼 이 남쪽 지역에서 주로 활약을 하면서 몽골에 끝까지 저항했었던 것이 삼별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화도, 진도, 제주도로 이동하면서 제주도에서 마무리 지었다라는 거. 이 몽골과의 전투 결과 국토 황폐화되고 백성이 많이 죽었겠죠. 그리고 알아두세요. 문화재가 불에 탑니다. 황룡사 구층 목탑과 초조대장경이 이때 몽골의 침입에 불에 타게 됩니다. 이 지도에서 보면은 강화도로 천도를 하게 되죠. 해군이 약한 몽골을 대비한 거고, 아니죠. 강화도로 천도하고 나중에 개경으로 돌아오게 되고, 자, 그리고 이 처인성 전투에서 살리타를 사살하게 되고, 처인성은 지금 용인, 에버랜드에 있는 용인이에요. 그 충주성에서 노비들이 또 싸우게 되고, 그래서 처인성 전투, 충주성 전투 여기에서 크게 활약을 하는데 주로 백성과 천민들의 활약이었었고 특생정 구역이었었다라는 거 정도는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최종 정리 한번 가볼까요?
최종 정리 앞서서 이쪽 안 했네요. 이렇게 크게 전쟁만 했었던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교류도 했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벽란도. 벽란도가 수도 개경 옆에 있죠. 개경 옆에 예성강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 위치한 국제무역항이 벽란도예요. 이때 우리 통일신라의 국제무역항 하면 울산항이라 배웠죠. 근데 고려 같은 경우는 국제무역항으로 벽란도가 번성하게 되고 여기 아라비아 상인들까지 왔었대요. 이슬람 국가의 상인들도 왔었다라는 거죠. 또 이들이 가서 코리아라고, 고려를 영어식 발음을 하면 Korea, Korea, Korea 발음 비슷하죠. 우리 고려가 영어식으로 코리아를 알려지면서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코리아가 이때부터 쓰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벽란도 꼭 기억해주고, 그래서 송나라에서는 우리가 주로 비단 약재, 서적 같은 거 받았고, 우리의 금은 나전칠기, 인삼 같은 거 보내줬었고, 일본으로부터는 수은 같은 게, 황 같은 게 들어왔었고, 식량, 인삼, 서적을 보내줬었고, 북방민족에서는 북방민족이 부족한 농기구나 식량을 좀 주로 줬었고, 북방민족이 많이 나는 말, 모피, 은 같은 것을 주고받았죠. 이런 내용보다는 이 벽란도 위치랑 국제무역항이었었다라는 거 꼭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최종 정리 들어갈게요. 고려 전기의 대외관계는 한마디로 친송 북진 정책이었다라는 거. 송나라하고는 친했고 북방민족과는 싸웠다라는 거. 먼저 거란족과는 1차 서해 외교 담판, 소선령과 외교 담판을 지어서 강동 육주를 확복했다라는 거. 강동 육주 이걸 차지함으로써 교류를 할 수가 있었죠. 그 결과 이런 것들도 쌓았다는 거. 그래서 서해 외교 담판 요 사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고구려를 개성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에 성을 쌓고 길을 통하면 교류할 수 있는데 그래서 차지한 것이 강동 육주라는 거. 자, 여진족은 별무반을 만들어서 저항했었죠. 윤관의 권위로 만들어졌고 여기 기병을 포함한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동북구성을 개척했다라는 거. 그 증거가 이 척경 이피도에 있는데 현재 어디인지 모른다라는 거. 하지만 여진족이 강해지면서 금나라를 세우고 4대 요구를 했지만 수용했다라는 거. 묘청의 서경천도운동 때 반발했지만 실패했었다라는 거. 자, 몽골이 쳐들어왔었죠. 몽골의 침입의 큰 특징은 최후 때 강화도로 천도해서 싸웠다라는 거고, 지속적으로 침입해봤을 때 이 처인성 전투나 아니면 충주성 전투를 통해서 저항을 했지만 주로 하층민들이나 백성들이 저항했었다라는 거. 특히 처인성 전투에서는 김윤후 스님이 적장 살리타 사령관을 죽였다라는 거. 팔만대장경을 제작하면서 불교 힘으로 나라를 구하고자 했었다는 부분. 그리고 끝내 개경으로 환도하지만 삼별초는 끝까지 저항했는데 강화도, 진도, 제주도로 이동하면서 저항했었다라는 거. 이 와중에 문화재가 많이 소실이 되었었다라는 거 정도 알아두기 바랍니다.